네, 안녕하세요. TonyROK입니다. 오늘은 6월 29일 목요일, 이제 6월 달도 오늘 내일 딱 이틀 남았고요. 상반기가 거의 마무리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장마전선이 좀 소강 상태에 이뤘다가 오늘부터 또 다시 전국에 비가 온다고 해서 지금 밖에 보니까 비가 좀 내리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또 고객사 직출이어서 <clears throat> 아침에 집안일 조금 하다가 이제 나갈 계획인데요. 장마가 생각보다는 요새는 중부지방 그리고 수도권에 그렇게 큰 타격을 아직까지는 안 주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남부지방이나 제주도는 굉장히 비가 많이 왔다는데요. 이게 갈수록 위에 지방은 이 장마 때보다 오히려 태풍이라든지 아니면 게릴라성 호우로 인해서 침수되거나 아니면 이슈가 막 발생하는데, 아무튼 좀 장마가 이번에는 좀 잘 지나갔으면 좋겠고요. 날씨가 후덥지근하니까 이게 조금만 걸어도 그냥 막 땀 범벅이 돼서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목요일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. 저는 어제 하루 종일 골프와 그 다음에 업무 이것저것 좀 생각을 해봤는데, 글쎄요, 어제 모니카랑도 잠깐 얘기를 나눴지만, 이제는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또 이제는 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그때 좀 했을 거리라는 후회를 할 필요도 없고요. 그리고 또 시간이 주어진다고 해서 그거를 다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듭니다. 예전에 시간이 많고 널널할 때는 하지 못했던, 하지 않았던 그런 것들을 오히려 이제 시간이 없고 쫓기다 보니까 이제야 좀 하고 싶은데, 다시 시간이 난다고 해서 그것들을 해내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이 욕심과 이상과 그 다음에 이 의욕, 여러 가지가 좋은 표현이면서도 또 이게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또 게으름, 나태함 이런 거, 매너리즘과도 연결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재밌게 사는 게 결국에 남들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고요. 그리고 내가 편해지고 행복해지고 긍정적이어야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다, 미칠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주의인데, 여전히 남들 눈치 보고 여전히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항상 그 고민과 또 그 생각에 자유롭지 못한 것도 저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를 위해서 그리고 모두를 위해서 제가 먼저 행복해지고 건강해지고 긍정적이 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토루 문을 열어놨더니 한참 머무르고 있다가 지금 드디어 다시 토루도 나왔습니다. 토루도 아침에 좀 산책하고 오늘도 또 즐거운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TonyROK이었습니다.